예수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사단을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사단을 이겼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사단을 이겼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사단을 이겼네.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내 권세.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내 권세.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권세 내 권세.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권세 내 권세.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오 예수, 오 주 예수, 할렐루야 구원했네. 오 주 예수, 오 주 예수, 할렐루야 구원했네.
아멘. 내게 강 같은 평화, 할렐루야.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넘치네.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내게 바다 같은 사랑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넘치네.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내게 믿음 소망 사랑 넘치네. 아멘.
예수님 믿으세요. 할렐루야.
아멘. 어디로 가나요? 발걸음 무겁게 이 세상 어디 쉴 곳 있나요? 어둠 있나요? 예수 안에 있어요. 평안이 넘쳐요. 십자가 보혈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아요. 예수 믿으세요.
아멘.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너를 누가 만나요? 미워받았나요? 이 세상 누가 나를 대신하여 모두 어렵나요? 고통의 멍에를 벗어버리세요. 예수 이름으로 마음 열고 주님 받으세요. 기쁨이 넘쳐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믿으세요. 새롭게 되니 기쁨이 넘쳐요. 어둠 거치고 새날이 되니 기쁨이 넘쳐요. 이전에 없던 평안을 얻으니 찬송이 넘쳐요. 샘솟는 기쁨 전해주어요. 예수 이름으로.
할렐루야.
예수 믿으세요.
아멘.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수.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강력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뻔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아멘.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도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용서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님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도우시는 주의 사랑 참 기쁨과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살리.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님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그 언젠가 죽을 때까지 주를 위해 싸우리라. 승리의 길 멀고 험해도 주께서 나의 앞길 지켜주시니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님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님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성탄절이었잖아요. 성탄절에 말씀을 준비하면서 말씀을 놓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말씀이 주는 진짜 의미가 무엇인지를 좀 알게 해달라고 한 것을 제가 아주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하나님 이제 깨닫게 해주신 게 좀 있는데, 동방 박사들이 황금, 유향, 몰약을 가지고 가잖아요. 황금, 유향, 몰약이 예수님의 속성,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시는 사역과 또 겪게 되실 일과 또 죽음, 대속의 죽음을 예표한다. 우리 이제 하나님께서 동방 박사들에게 그런 것들을 준비하게 하시고 길을 떠나게 하시고 예수님께 드렸어요. 이것은 우선적인 영적 해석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다 그렇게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가서 드린 것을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 말씀이 떠오르더라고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셨잖아요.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 이런 말씀도 하셨고, 너희가 나와 함께 영원토록 왕노릇하리라. 그렇죠? 그리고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런 고백이 있고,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는 산다. 왜 사냐면 내가 거듭났으니까. 자, 그러면 여기에 세 가지가 나와요. 하나는 네가 나와 영원토록 왕노릇하리라. 황금은 왕을 상징하잖아요. 예수님께서 왕 중에 왕, 만유의 왕을 상징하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네가 나와 함께 왕노릇하리라 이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우리도 예수님과 같이 왕권을 가진 자예요. 그러니까 내 안에는 왕권을 가진 황금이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유향은 뭐냐 하면 제사장을 상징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연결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역할과 그분의 행하심을 나타내는 건데, 여기에 숨어있는 또 다른 의미가 네가 왕 같은 제사장이라 이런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유향이 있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몰약이에요. 몰약은 영원히 썩지 않는 걸 이야기하잖아요. 우리는 썩는 게 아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히 사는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는 영적인 몰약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 안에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 다 있는 거예요. 그들이 가서 보배합을 열어서 드렸다고 그랬잖아요. 마찬가지로 내 안에 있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 주는 그런 영적 의미, 왕으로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거듭난 자로서 나를 온전히 예수님께 내려놓고 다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 말씀 가운데 있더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에 대한 표면적인 의미는 뭐가 있냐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은 내 인생, 그 다음에 나의 삶, 그리고 나의 미래, 이게 전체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모든 것을 주님께 온전히 맡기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동방 박사들이 가서 아기 예수께 그렇게 바친 것은 결국 나의 자아를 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너의 모든 것을 다 맡기고 내려놓으라 라고 하는 의미로 말씀을 간단하게 이번 우리 성탄 예배 때도 증거하게 됐는데, 우리도 또 여기 목회자분들도 계시고 장로님도 계시고 성도님들도 계시고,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 전부를 예수님께 온전히 맡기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그 주님께서 이제 곧 오시잖아요. 네, 정말 곧 오십니다. 여러분, 지금 나태한 마음으로 신앙생활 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은 초읽기에 들어갔어요. 11시 59분 59초에 와 있습니다. 이제 1초 남았어요. 정말 1초 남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님께서 재강림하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서 나는 기름 파는 자로, 내가 기름 파는 자가 될 수도 있고 기름을 사야 하는 자가 될 수도 있어요. 값없이. 그리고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휴거를 생각을 하면서 내가 주님의 신부로 단장되어지는 믿음이 지금 필요할 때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믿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단장되어지는 믿음. 그래서 우리의 삶이 날마다 하나님 은혜의 기적이고, 이렇게 기적의 은혜를 맛보면서 주님의 다시 오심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나타난 휴거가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어마어마한 두려움이 되겠지만 우리에게는 소망의 현실이 되는 거죠. 그 영상을 5분짜리로 제가 준비했으니까 한번 보시고 하시겠습니다.
I want you to know, church, that Jesus Christ could come this month, or he might come next week, or he could even come.
우리는 지금은 우리가 복음을 영화롭게 하는 자들의 입장에 서 있잖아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복음을 영화롭게 하고. 그런데 마지막 그날 인간의 종말이 됐던 예수님이 강림하셔서 재림하셔서 종말이 오든 간에 그때 우리가 예수님의 신부로 신랑 되신 예수님 앞으로 나아갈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내용이 뭐냐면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해요. 우리가 지금은 복음을 영화롭게 하지만 그때는 신랑 되신 예수님이 신부인 나를 영화롭게 맞이해 주겠다 해요.
아멘.
제가 얼마 전에 결혼식장을 갔다 왔어요. 인천 어디에. 근데 우리 이제 노회 목사님의 따님 결혼식인데 맨 뒤에 서서 이렇게 봤는데 요즘 제가 늘 머릿속에 뭐가 있냐면 내가 신부가 돼서 신랑 되신 예수님 만날 때는 어떤 느낌일까? 그게 늘 궁금한 거예요. 근데 그날 제가 결혼식장에서 그 응답을 받았습니다.
네.
신부가 딱 서서 들어가는데 다 꺼지고 조명이 신부에게 쫙 밝혀지는데 드레스가 말이죠. 막 번쩍번쩍 하는 거예요. 정말 드레스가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뒤에서 헬퍼가 쫙 잡아주고 신부가 쫙 들어가는데 사방에서 드레스를 비치니까 드레스가 화사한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박수를 치는데 그게 저에게 어떤 장면이 오버랩이 되냐면 그 신부가 바로 제 모습으로 오버랩이 돼서 저쪽에 기다리고 있는 신랑이 신부를 바라보고 웃고 있는 거예요. 어서 오라고. 그거 보고서 제가 너무나 은혜를, 다른 사람 막 박수 치고 있는데 저는 그거 보면서 서서 울고 있었어요. 어둠 가운데에서. 너무 좋아서. 아, 신랑 되신 예수님이 신부인 나를 맞이하실 때 나를 영화롭게 해주시는구나. 신부가 주인공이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런 소망이 있으시길 바라요. 난 예수님의 신부 되길 바라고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도 정말 신부의 믿음으로 단장되어져야 할 때가 지금이라고 하는 사실을 아무리 강조하셔도 부족하실 겁니다.
아멘. 아멘.
계속 강조하시면. 아무튼 오늘 여러분 같이 식사하시면서 또 하나님 찬송하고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영적인 각성이 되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 그 다음에 또 먼 곳에서 한 달에 한 번씩 우리 장로님 이 손수 음식을 다 만드시고 섬겨주시고 이래서 정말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그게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예비하신 가운데 그래서 우리가 돕는 손길로 인해서 이 어려운 개척교회가 하나님의 기쁨 가운데 이렇게 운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기서 이제 다 마치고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그냥 차 마시면서 담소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할렐루야.